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라면 누구나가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 진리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대다수의 많은 분들이 크게 오해하고 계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아는 것이 유명 대학을 나오고 공부를 많이 한 머리 좋고 유능한 사람들이 깨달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물론 세상 육신적으로만 생각한다면 당연히 맞는 말이 되겠죠? 그러나 성경은 인간의 육신적인 생각으로 기록된 책이 아니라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영적인 책입니다. 따라서 사람의 쓴 책은 아무리 어려운 책이라도 오랜 시간을 꾸준히 연구하고 노력하면 깨달아 알 수 있지만 성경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육신적 노력만으로는 절대 깨달아 알 수 없는 책이 곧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는 단 하나 유일한 길은 바로 영적 영안이 열리게 될 때만이 비로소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 성경 속에 감추어진 비밀까지도 알게 됩니다. 만약 성경이 공부를 많이 한 머리 좋고 유능한 지식인들만이 깨달아 알 수 있다면 그럼 가정이 어려워서 공부를 못했다거나 또는 어린아이나 나이가 많으신 노인분들은 어떻게 말씀을 깨달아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영적 영안이 열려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말씀에 순종함으로 따르게 될 때 그 사람의 그 행위를 의로 여겨 하나님께서 닫혀있는 영안을 조금씩 점차적으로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안을 열어주신다는 그 언약은 어떤 언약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규례이자 법도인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시편 십구 편 팔 절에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무엇을 밝게 한다고 하시죠? 눈을 밝게 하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눈을 밝게 한다는 것은 육신의 눈이 아닌 영적 영안이 밝아진다는 뜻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또 어찌 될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명이 아닌 사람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도리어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영적 지혜와 총명을 모두 거두어 가셔서 영적 소경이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구 절에 너희는 소경이 되고 소경이 되라. 십일 절에는 그러므로 모든 묵시가 너희에게는 마치 봉한 책의 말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다는 것은 사람의 계명을 지켜 예배를 드리는 행위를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입술로는 나를 가까이 하고 존경하지만 그 말과 그 행위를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계명을 지켜 불법을 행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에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십삼 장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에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불법이란 한자로는 아니 불자에 법법자로 하나님의 계명이 아닌 사람의 계명을 지키는 행위를 가리켜 하신 말씀입니다. 계속 이어서 밑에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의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리워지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을 향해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리워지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영적인 지혜와 총명을 모두 거두어 가시는데 어찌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그분께 지음받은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믿고 하나님을 부르짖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인정치 않으시고 돌아보지 않으신다면 그 믿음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최종적으로 우리 영혼을 구원하실 분도 심판하실 분도 하나님이시지 우리 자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믿음이란 말뿐이 아닌 하나님이 친히 언약하시고 지키라 명령하신 규례와 법도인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순종함으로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간절기인 안식일과 연간절기인 유월절로부터 시작되는 삼 차의 칠 개 절기는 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섬기며 경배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계명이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육 절로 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유전을 지키느니라. 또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유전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버리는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 나를 헛되이 경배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요즘은 사람의 계명을 지켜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면서도 말씀을 깨달아 마치 성경을 통달한 듯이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상은 바로 이런 분들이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영적 소경이고 영적 거짓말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요한일서 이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저 안에 거한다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